올림픽 경찰서에서 최초의 한인 여성 supervisor로 부임한 재닛 김 서전트. 재닛 김 서전트는 14년의 경력의 베테랑으로 지난 22일 서전트로 진급해 이번 올림픽 경찰서의 supervisor로 부임했습니다.
Because Janet becomes our first Korean-speaking and Korean American sergeant here at Olympic Division.
재닛 김 서전트는 한국에서 4살 때 휴스턴, 텍사스로 이민 왔습니다. 김 서전트의 부모들은 집에서 한국어를 사용하게 교육시켜 재닛 김 서전트는 한국어 통역이 가능합니다. 재닛 김 서전트는 남가주에 위치한 바이올라 대학교에서 교육학을 전공했으며 주민들을 위해 치안을 담당하는 경찰관에 대해 매력을 느끼기 시작했다고 합니다. 재닛 김 서전트는 지난 1998년 경찰에 지원해 경찰 아카데미를 마친 뒤 다운타운 지역에 위치한 센트럴 경찰서에서 근무를 시작했습니다. 재닛 김 서전트는 윌샤 램파트 경찰서를 근무한 경험이 있고 LAPD 경찰 아카데미에서 치안 전술 적용법을 지도하기도 했습니다. 그 뒤에 센트럴 경찰서에서 순찰 반장으로 근무하다 지난 1일 올림픽 경찰서 supervisor로 부임한 것입니다.
I am so proud to be an officer in general, but I guess to be able to be recognized in certain things that I've done in my career is incredibly rewarding.
기자가 한인타운 내에서 가장 심각한 범죄가 무엇이냐고 물어봤을 때 재닛 김 서전트는 한인타운 내에서 가장 큰 범죄를 세 부분으로 구분했습니다. 첫 번째로 차량 도난을 꼽았고 두 번째로 차량을 부수고 물건을 훔쳐가는 범죄를 지적했고 마지막으로 주택에 침입해 절도 범죄를 벌이는 행각을 문제로 제기했습니다. 재닛 김 서전트는 앞으로 한인타운에서 기승을 부리는 세 가지 범죄에 초점을 맞춰 범죄율을 최소화하는 데 힘을 기울이겠다고 약속했습니다.
If a citizen requests to speak to a supervisor, I go to that. If an officer wants a supervisor there, just to make sure they're doing the right thing or they're getting their message across, I also respond to that.
올림픽 경찰서에는 약 20명의 서전트 가운데 한인 여성 재닛 김 서전트가 투입됨에 따라 LA 한인타운 내 치안을 관할하는 데 더더욱 힘을 실어줄 것으로 보입니다. la18primenews 이삼현입니다.